오늘은 마르크스, 프로이트, 니체에 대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영상을 찍을 때 칸트부터 헤겔에 이르기까지의 사상을 봤는데요. 칸트에서 주체를 다시 무너졌던 근대 철학의 선험적 주체를 설정하고 헤겔이 이것을 보완해서 다시 계몽주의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았는데, 이제 항상 그랬듯이 전에랑 비교해서 무엇이 바뀌냐면, 일단은 근대 철학의 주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주체를 붕괴시킨다. 무너뜨리는 모습을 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계몽주의, 헤겔의 말처럼 절대적 진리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따라서 계몽주의도에 대한 비판이 어떻게 성립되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철학자는 첫 번째로 마르크스를 볼 것이고, 두 번째로 프로이트, 세 번째로 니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사람 모두 근대 철학의 주체를 붕괴시키고 계몽주의에 대한 비판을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로 마르크스입니다. 마르크스는 일단은 헤겔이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헤겔은 우리가 어떤 스피노자의 자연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우리의 외부로부터 나에게 외부로부터 들어온 주체이기도 하면서 외부의 객체인 우리는 외부로부터 지식을 받고 이 지식을 통해서 대상을 바라볼 때 이 지식을 통해서 진리를 확인한다고 하였고, 이 진리와 지식이 서로 변증법적으로 발전하다 보면은 절대적 진리에 도달한다고 보았습니다. 이것은 이전 철학자에 대해서 무엇이 달라졌냐 하면, 우리가 이 부분 주체는 객체를, 주체의 의식과 객체가 어떻게 얼마나 일치할 수 있는지만 집중했던 과거와는 달리 우리가 외부로부터 지식을 얻을 수 있고 이를 통해서 객체에 대해서 진리를 파악한다고 이 부분을 도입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웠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마르크스와 헤겔이 굉장히 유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르크스 역시 우리가 객체를 바라볼 때 우리의 이성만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 환경의 영향을 받는다는 점을 강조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헤겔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르크스에 의하면 우리가 객체를 바라볼 때 외부의 환경, 외부의 지식, 이런 외부의 모습에 따라서 객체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에 따라서 그 객체의 의미가 달라진다. 그러니까 객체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실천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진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마르크스는 대상을 실천으로서 파악을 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 199쪽입니다. 반면 막스는 대상의 개념 자체를 바꾸려고 합니다. 막스는 대상을 활동적인 생활 과정, 실천 과정으로서 파악하려 합니다. 의식과 대비되는 물질, 주체와 대비되는 대상이란 개념에서 벗어나 물질 혹은 대상 자체를 물질적 생산 방식으로 전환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상을 이해하는 것 자체가 이 객체가 어떻게 실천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바라본다고 하였고, 대표적인 예시로 이 책에서는 호텔 예시가 나왔던 것 같은데, 이 호텔이라는 것은 만약에 옛날 중세시대로 돌아간다면 호텔이 없는 시대로 돌아간다면 호텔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냥 건물이다, 뭐 이렇게 엄청 무섭게 생긴 건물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는데, 당시에는 이게 아무런 의미도 갖지 않았지만 지금 현대사회에서 이 호텔은 굉장히 비싸고 좋아 보이는 이런 의미를 갖게 되기 때문에 이 객체가 어떻게 실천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하였고, 당연히 그러면 진리라는 것도 고정불변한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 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인간이라는 건 역시 인간, 우리가 계속 말하고 있는 주체 이런 건 역시 선험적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어느 상황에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상황에서는 옛날에는 뭐 인종차별이라든지 아니면 신분제가 심했던 아주 차별적인 사회에서는 같은 인간이지만 인간으로서의 대우를 못 받은 경우도 있었고, 반면에 현대사회에서는 모두가 평등하게 대우를 받는 것처럼 같은 인간이라는 사람들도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실천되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진다고 보았기 때문에 선험적으로 존재하는 주체는 선험적으로 있는 주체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205쪽에 따라서 막스는 이제 진리의 문제를 현실성과 힘, 타당성을 입증하는 문제로 바꿔버립니다. 그 물건에 대해 영원한 진리를 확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어떤 판단이나 지식의 현실성과 타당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게 페이지 205쪽에 나와 있는 말이고, 그렇기 때문에 진리라는 것은 고정불변하는 것이 아니고 진리라는 것은 영원한 진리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보았고, 이런 것을 이제 마르크스의 역사 유물론이라고 합니다.
어떤 것은 존재하긴 하지만 그것은 역사 안에서 의미 있게 그 안에서 정의되는 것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211쪽입니다. 막스는 인간이란 개념 자체를 해체합니다. 그는 인간이란 포이어바흐처럼 사랑이나 의지를 본질로 하는 존재로 정의될 수 없으며 데카르트처럼 이성과 정념을 가진 존재로 정의될 수도 없다고 하죠. 일단 인간이라는 건 선언적으로 어떤 개념으로 정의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간이 갖는 수많은 특성 중 몇 가지를 추출해서 인간이 본질이 그거라고 선언하는 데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이라는 것은 사랑이나 의지를 가질 수도 있고 이성과 정념을 가질 수도 있고 혹은 그 기타의 어떤 성질들을 가지고 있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인간이 어떤 상황에서 실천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특성이 부각되고 부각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인데, 그 중에서 이 철학자들은 인간의 특성 중 일부만을 가지고 그것을 정의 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정의할 수 없다라고 보았습니다. 이런 식이라면 사람마다 인간은 다르게 정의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왜 다르게 정의하면 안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정의할 수 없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영원한 진리로서 정의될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본 게 이제 마르크스의 입장입니다. 노동이나 계급이 지금 현 세상에서 문제가 되거나 그런 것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어떻게 실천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그 실천되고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그렇게 실천되도록 만든 어떤 시대 상황이나 사회의 모습을 바라봐야 한다. 이런 맥락으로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마르크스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마르크스를 정리해보자면, 마르크스는 일단 객체라는 것은, 그리고 그거에서 나오는 우리가 이성과 객체의 일치를 확인하려고 했던 그런 영원한 진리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으며, 모든 것은 그것이 어느 상황에서 실천되었느냐, 어떤 역사에 따라서 그것이 존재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영원한 진리를 존재하지 않는다. 또한 주체라는 건 역시 어떤 여러 가지 특성 중에서 정의를 내, 그 또한 주체라는 건 역시 그것을 정의한다면 그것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특성 중에 하나를 그냥 취하는 것일 뿐이고, 그것을 모든 것을 포괄할 수 있는 완벽한 정의는 내릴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근대적인 주체의 설정을 무너뜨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프로이트입니다. 저는 프로이트에 대해서 그래도 조금은 다른 철학자들에 비해서 친숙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프로이트는 무의식을 말한 사람이죠. 우리가 어떤 것을 행동하거나 우리의 꿈에 불현듯 나타나는 그런 여러 연상들, 그런 것들은 우리의 무의식이 발현된 것이라고 본 게 프로이트의 대표적인 그런 주장입니다. 그래서 프로이트는 우리의 무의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 의식 내부에 잠재되어 있는 것이어서 우리가 알아차릴 수 없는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무의식을 알아차릴 수 없다는 말은 우리가 어떤 의식을 하고 있는데 무의식이라는 게 꿈틀대고 있고 그것이 알아차릴 수 없다는 것은 억압이 되고 있다는 말인데 우리의 의식이, 우리의 무의식이 억압되는 것조차 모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차릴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이트의 무의식이라는 개념은 억압을 되고 있는 무의식뿐만 아니라 그것을 억압하고 있는 무의식까지 포함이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페이지 225쪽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의식 개념은 상반되는 두 가지 것으로 분할됩니다. 왜냐하면 성적인 욕망이나 통제되지 않는 충동이 무의식을 이룬다고 했는데 이것을 억압하는 것 또한 의식된 행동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식은 그것이 억압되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억압되는 욕망이나 억압되는 기제 모두 무의식이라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의식이라는 것이 어쨌든 존재를 하고 그런 것은 억압되어서 우리가 알아챌 수 없는 것인데 이 말이 왜 갑자기 이 부분에서 등장을 했냐면 무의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주체로서 알아차릴 수 없는 부분이 존재한다는 것인데 데카르트나 아니면 이전 철학자들을 살펴보았을 때 근대적인 주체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완전한 이성으로서 대상을 파악하고 이런 부분이 존재한다는 것인데 우리의 주체 자체를 무너뜨린 것이죠. 우리의 주체는 우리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우리가 주체라고 생각했던 그 이성이 정말 나의 모습이 아닐 수도 있다. 그것이 바로 무의식의 존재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약에 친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공책을 뺏고 싶다라고 무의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에게 드러난 것이 아니라서 나는 절대 알 수 없는 그런 욕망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나는 그냥 내 스스로도 그렇게 믿고 있고 당연하게 나는 저 공책 안 갖고 싶은데 라고 말을 하지만 내 무의식 속에서는 공책을 갖고 싶다라는 게 실제로 그런 무의식으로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프로이트는 이것이 좀 더 성적인 부분으로 드러나고 있지만 아무튼 같은 맥락으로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그 부분도 나의 일부로서 분명히 존재하는데 내가 주체로서 생각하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내가 이 부분이 아니라 이 부분만 알고서는 내 주체라고 확언할 수 있는가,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근대적인 주체를 무너뜨린 사람으로서 프로이트가 다시 또 여기서 등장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니체입니다.
니체 부분은 굉장히 생소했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읽었는데요. 니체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권력 의지입니다. 모든 사물에는 아니면 모든 사물을 정의하거나 아니면 진리를 찾고자 하는 행동에는 누군가의 권력이 투영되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권력, 누군가의 의지가 투영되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제 유령을 보았어 라고 얘기를 할 때 그것이 이전 철학자들은 그것이 유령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나의 이성이, 내가 본 이성이랑 유령으로 추정되는 그 객체가 실제로 일치하는지 어떻게 알아? 이것을 따져보았다면 니체는 아예 이것을 한 차원 발전시켜서 야, 이거 일치하는지 그걸 보기 전에 너 왜 유령이라는 말은 누가 만들었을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게 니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유령이라는 개념은 왜 등장했을까? 누군가 공포감을 조성해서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단결되게 만들기 위해서 유령이란 말을 누군가 만들지 않았을까? 유령이란 말이 없었으면 너가 이런 고민도 하지 않았을 텐데, 그러면 이 고민을 한다면 너가 유령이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그거 먼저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닐까? 라고 본 게 니체였습니다. 다른 좀 섬뜩하니까 다른 예시를 또 생각해보면 사랑이란 무엇일까? 아니면 뭐 배려란 무엇일까? 이거에 대해서 사랑은 뭐야 하면은 사랑은 뭐 친구를 도와주는 거야. 배려는 뭐 아픈 친구, 힘든 친구를 도와주는 거야. 이런 거라고 우리는 사랑이 뭔지, 배려는 뭔지 이런 식으로 정의를 내리고 그것은 무엇일까라고 탐구했던 게 지금까지의 철학자들의 모습이었다면 니체는 이제는 그것에 투영된 권력 의지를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말 자체는 왜 생겨났을까? 왜 사랑이라는 개념이 필요해? 왜 배려라는 개념이 필요해? 그것은 우리 공동체가 다 같이 단결하기 위해서 사랑이나 배려를 통해서 사람들이 이 어떤 가치를 두고서는 다 같이 협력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누군가 만든 것은 아닐까? 누군가의 권력, 그런 권력의 의지를 투영해서 이 단어들이 생겨난 것은 아닐까? 라고 의심해 봐야 한다는 게 니체의 그런 비판 철학입니다. 241쪽입니다. 계보학이 정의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죠. 이렇게 권력 의지를 찾아가서 사랑이란 말이 왜 존재해? 이것 때문에 존재해. 이건 이것 때문에 존재해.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는 게 계보학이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계보학이 정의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죠. 그는 진정한 비판 철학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그가 보기에 칸트의 비판 철학은 순수 이성 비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그 비판 철학은 진정한 비판 철학이 아닙니다. 칸트는 선언적 주체를 상정하고 이성이라는 것이 정말 어디까지 알 수 있을까? 그것을 비판적으로, 이성을 비판적으로 생각해보자 했더니 그래서 범주라는 것을 만들어냈던 게 칸트의 비판 철학이었습니다. 근데 니체가 보기에는 이성이 어느 역할까지 할 수 있는지 비판적으로 생각해보자 라는 게 비판 철학이 아니라 이성이 그러면 왜 그런 범주를 만들었지? 그런 범주에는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이성이 사유하는 개념은 왜 존재했지? 이 한층 더 고차원적으로 한 번 더 비판을 하는 게 진정한 비판이라고 보았던 것이죠. 즉 가치와 의지에 대해 묻지 않고 순수한 인식 능력만을 그냥 인식하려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질문이고 그 이상의 가치인 가치와 의지에 대해서 질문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니체는 진정한 비판 철학은 어떤 대상의 가치와 그것이 의미하는 의지를 파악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페이지 239쪽입니다. 요컨대 니체는 철학의 의미와 가치를 새로이 도입하고 있으며 이와 더불어 힘과 의지라는 개념을 도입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이러한 의미나 가치를 파악하는 새로운 사고방식을 도입합니다. 그것은 개념이나 사물들을 의지의 징후로 보는 것이고 누가 이렇게 만들었을까라고 하는 징후로 보는 것이고 어떠한 사물이나 개념을 권력 의지에 연루시키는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계속 이 논의가 진행될 수 있었던 것은 어떠한 진리를 찾기 위한 것이었는데, 그러면 니체가 보기에는 이 진리라는 것도 사랑이나 배려라는 개념처럼 진리라는 것은 왜 찾고자 하지? 진리라는 것에 투영된 권력의지는 무엇이지? 라는 것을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진리는 왜 만들려고 했지? 사람들은 진리라는 말을 진리를 찾고자 하는데 그럼 진리라는 걸 왜 필요로 한 거지? 이렇게 보고자 한 거죠. 그래서 진리라는 것을 투영되어 있는 권력의지를 진리의지라고 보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어떤 진리를, 어떤 것이 진리야, A가 진리야 라고 말함으로써, 그러니까 진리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옳다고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말을 논박하고 싶어 하거나 그런 권력 의지, 어떤 의지가 들어있다고 보았습니다. 페이지 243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명한 것을 찾아 나선다면, 진리를 찾아 나선다면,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자명하고 확실하다, 그래서 이것이 진리야 라고 말한다면 자명한 것, 진리를 통해 무언가 하려는 바가 있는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자신의 주장이 자명하고 확실하다는 주장을 통해서 정당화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당신 주장은 자명하지 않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라고 반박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의지가 투영되어 있는 것이다. 진리라는 건 역시 누군가의 의지가 투영된 것이다 라고 보았고, 이러한 물음의 니체는 이거는 247쪽입니다. 이러한 물음의 니체는 진리는 없고 진리 의지만이 있다고 말합니다. 진리를 욕망하게 하고 진리를 추구하게 하는 의지가 바로 진리 의지입니다. 더불어 그는 이러한 진리 의지가 어떤 가공할 효과를 야기할 것인지도 분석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것은 유혹입니다. 진리를 찾고자 하는 유혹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진리라는 단어를 만듦으로써 진리가 그래서 무엇이지? 라고 그것을 찾게 만드는 유혹을 만든답니다. 내가 찾고 있는 것은 진리라는 환상으로의 유혹이고, 내가 추구하고 있는 진리의 다른 거짓된 지식을 복종시켜야 한다는 의지로의 유혹이며, 거짓으로부터 사수되어야 한다는 착각으로의 유혹이고, 이것을 사수하기 위해선 다른 거짓을 전파하는 자들과 결연히 싸워야 한다는 신념으로의 유혹입니다. 진리라는 것을 만듦으로써 자신이 옳고 남들과 논박해야 한다는, 그래서 지켜내야 한다는 그런 유혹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이 맥락을 따라가다 보면 모든 것은 권력 의지, 그러니까 모든 것은 어떤 의지가 투영되어 있고 자연스럽게 발생하거나 자연스럽게 존재하는 그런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거에서도 나는 생각한다 라는 말 역시 내가 주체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존재한다고 말하는 것인데, 나는 주체적으로 생각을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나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권력 의지로 인해서 생각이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어떤 권력 의지의 투영을 받아서 생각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페이지 245쪽입니다. 따라서 데카르트의 명제는 결코 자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니체는 생각이라는 것은 내가 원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무엇이 원해서 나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그 무엇이란 당연히 권력 의지겠지요. 이러한 관점에서 니체는 이제까지 정당성이 보증된 어떤 철학자도 없다고 합니다. 자명한 확실성은 처음부터 없는 것이고 모든 것은 애초에 의지가 작동하는 가치만을 갖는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찾으려고 했던 절대 진리라든지 아니면은 그거에서 나온 주체라든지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고 그냥 누군가가 그것을 원하기 때문에 나온 것이지, 그러니까 제가 해석하기로는 조금 자기적인 것이지 그것이 진짜 절대적인 것이 아니야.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야. 그거 의미 없어 라고 보는 게 니체였고, 그렇기 때문에 니체는 이전까지 철학자를 모두 부정했다고 그렇게 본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이건 이제 큰 그림에서 조금 봐야 한다고 느끼는데, 칸트에서 헤겔까지 주체를 다시 설정하고, 헤겔 같은 경우는 진리라는 것은 우리는 외부의 어떤 객체를 파악하는 주체이면서도 동시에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는 객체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떤 진리를 찾아서 나아간다. 진리라는 것은 변하긴 하지만 결국엔 절대 진리로 귀결된다라고 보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근대적 주체를 설정하고 계몽주의로 보았는데, 그것을 다시 무너지는 모습으로서 프로이트, 마르크스, 니체가 등장을 했고, 마르크스는 실천을 강조하면서 어떤 맥락에 놓이는지에 따라서 그것에 대한 의미가 완전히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정의라는 것은 내릴 수 없어. 정의는 아무것도 내릴 수 없어. 그렇기 때문에 주체는 존재하지 않아 라고 하면서 마르크스는 주체를 부정했고, 당연히 그러니까 절대 진리도 부정하면서 계몽주의도 부정을 했겠죠. 그리고 프로이트 같은 경우는 무의식의 존재를 천명하면서 무의식이라는 거 존재한다는 것은 우리가 진짜 말할 수 있는 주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아 라고 본 사람이었고, 니체 같은 경우는 모든 것에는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의지로 인해서 그것이 만들어진 거야. 어떻게 보면 자기적인 결과물이야. 그러니까 그 절대적인 거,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보편적인 것은 찾는 것은 의미가 없어 라고 본 게 니체의 어떤 권력 의지에 대한 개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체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고 나는 생각이 내가 스스로 생각하는 그런 주체 역시 존재하지 않고 절대 진리, 계몽주의에 해당하는 절대 진리라는 것도 진리 의지만이 존재할 뿐이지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면서 프로이트, 니체 그리고 마르크스는 근대 철학을 다시 무너뜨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제 언어학이 나오는데요. 언어학에 대해서 언어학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번에는 계속해서 주체와 계몽주의 이 부분에 대해서 무너지는 모습을 봤다면 언어학이라는 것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어떻게 근대 철학이 또 무너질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페이지 251쪽입니다. 이들의 공통성은 주체와 진리라는 개념을 기둥으로 삼아 만들어진 근대적 문제 설정 자체를 해체한다는 점입니다. 정도의 차이가 적지 않지만 거기 내재된 근대적 사고방식으로서의 주체 철학과 과학주의, 그리고 계몽주의에 대한 비판과 거부 역시 이들의 공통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프로이트 그리고 마르크스, 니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